이번 주에 모임이나 또 이런 것들은 다 마지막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나룸 나눔 사회적 협동조합 직원회의는 올해 마지막 회의였고, 오늘 교육자 회의도 마지막 회의였고, 교육자 식사도 올해 마지막 식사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요성령 기도회도 올해 마지막 수요성령 기도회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 동안 수요성령 기도회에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좌우에 계신 분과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기도는 반드시 응답됩니다. 네, 수요성령 기도회에서 드렸던 기도 응답될 줄 믿습니다. 우리 수요성령 기도회 찬양팀으로 섬긴 킹덤 드림 찬양팀 감사합니다. 우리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모든 찬양팀이 섬김이 아름답고 귀하지만 주중에 이렇게 나와서 찬양으로 섬긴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 이 세상에는 어, 약속이 참 많습니다. 국가 간의 약속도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는 이 이해 득실에 따라서 어, 어제의 혈맹이 오늘의 적으로 돌변하기도 합니다. 정치인들이 하는 약속이 있습니다. 정치인들이 선거 전에 한 공약이 당선하고 나면은 지켜지지 않는 공수표가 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개인이 하는 약속이 있습니다. 어, 작게는 식사 약속부터 크게는 사업 계획까지 다양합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삼 년도 한 해를 살면서 누구에게 어떤 약속을 하였습니까? 그 약속은 실행되었습니까? 미국 프린스턴의 한 구강외과의가 있었습니다. 이 의사는 오세올라 교회 장로로서 수입의 대부분을 남을 돕는 일에 사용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가 대학생 때 목사가 되겠다는 서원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부모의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부모가 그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의사도 목사 못지않게 중요한 직업이다. 돈을 많이 벌어서 그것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면 돼. 부모가 아들이 목사 되는 것을 반대했습니다. 그는 결국 의과대학에 진학해 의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서 하나님 앞에 한 약속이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그는 대학을 졸업한 지 이십 년 만에 의사를 그만두고 프린스턴 신학교에 입학하였고 이후 세계적인 설교자로 활동하였습니다. 이 목사님의 이름이 오랄 로버트입니다. 구강을 뜻하는 오랄과 자신의 이름이 로버트를 합쳐서 새롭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오랄 로버트는 어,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람과의 약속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과의 약속은 더욱 소중하다. 정말 맞는 말씀이죠. 맞는 말이죠. 사람과의 약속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약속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이 바로 서원입니다. 레위기 이십칠 장은 하나님께 드리는 서원에 대한 규례입니다. 서원은 하나님과 약속입니다. 하나님께 한 맹세입니다. 그래서 신적 구속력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하여 서원을 합니다. 사사 입다가 하나님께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하면 가장 먼저 나를 영접하는 자를 번제물로 드리겠다고 서원하였습니다. 어떤 경우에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헌신의 표현으로 서원을 합니다. 어, 나실인의 서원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헌신의 표현입니다. 한나는 하나님께서 아들을 주시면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는 나실인 서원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하여 혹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후에 헌신의 표현으로 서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중에 혹시 하나님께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서원하신 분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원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갖기를 더디하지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서원을 했으면 반드시 서원을 실행해야 합니다. 서원을 실행하지 않고 미루면 죄가 됩니다. 서원을 하거나 서원을 하지 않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서원하라고 명령하신 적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서원하지 않는다고 책망하신 적도 없습니다. 우리가 서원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얻기 위하여 또한 하나님께 헌신하기 위하여 우리 스스로가 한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 서원한 것이 생각나십니까? 그렇다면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서원을 꼭 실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읽은 본문은 사람과 가축에 관한 서원입니다. 서원의 대상이 사람과 가축으로 사람과 가축의 값을 정하고 있습니다. 먼저 사람에 관한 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이 내가 정한 값은 스무 살로부터 예순 살까지는 남자면 성소의 세겔로 은 오십 세겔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삼십 세겔로 하며, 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자기 자신을 드리는 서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서원하였으며 나이와 성별에 따라 생명의 값이 다릅니다. 먼저 사람의 나이에 따라 생명의 값이 달라집니다. 이 나이의 기준은 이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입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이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의 나이를 정한 것일까요? 민수기 일 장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사람을 계수하라고 하실 때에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이십 세 이상의 사람을 계수하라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십 세 이상이 바로 전쟁에 나갈 만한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오 세부터 이십 세까지는 유년과 청소년으로, 어, 그들은 양치는 일을 비롯해서 목축과 농업 활동에 일부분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육십 세 이상은 기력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서 전쟁에도 나갈 수 없고 농업 활동을 할 수 없는 힘든 세대입니다. 뭐 지금하고는 다릅니다. 일 개월부터 오 개월까지는 거의 노동에 참여할 수 없는 나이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나이에 따라서 생명값이 달라집니다. 둘째는 사람의 성별에 따라서 생명값이 달라집니다. 어, 모든 세대에 걸쳐서 여자는 남자의 값보다 절반 혹은 삼분의 이에 해당되었습니다. 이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 남자는 은 오십 세겔이지만 여자는 은 삼십 세겔입니다. 오 세부터 이십 세까지 남자는 은 이십 세겔이고 여자는 절반인 십 세겔입니다. 어, 일 개월부터 오 세까지 남자는 은 오 세겔이고 여자는 은 삼 세겔입니다. 그리고 육십 세 이상 남자는 은 십오 세겔이고 여자는 은 십 세겔입니다. 그러니까 남자와 여자가 생명값이 다른 것은 전쟁에 나갈 수 있거나 없거나 농업을 할 수 있거나 없거나 그 차이에 따라 다릅니다. 어, 이와 같이 성경은 두 가지 기준, 나이에 따라서 또 성별에 따라서 사람의 생명값을 다르게 구분하고 있습니다. 어, 필로는 그의 책 특별한 법들에서 이런 말을 남기고 있습니다. 서원한 자들의 경우에 율법은 그들의 서원에 대해 값을 정하였는데 그들의 아름다움이나 그들의 중요성이나 또는 그의 지위에 대해서는 전혀 고려하지 않고 개인의 나이만 고려하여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고 어린아이와 성장한 사람을 구분하였다. 그러니까 사람의 생명값을 구분하는 기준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나이와 성별.
사람의 외모, 지위의 기준은 생명값을 정하는 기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외모가 아름답다고 해서 높은 가치가 있고 외모가 볼품없다고 해서 낮은 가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의 사람이나 낮은 위치의 사람이나 다 생명값은 같았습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 사람의 서원이 평등하다라고 동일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과 우리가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은 다릅니다. 우리는 외모와 지위에 따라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외모와 지위에 따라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지 않습니다. 이십 세부터 육십 세까지의 남자라면 그가 어떤 외모를 가졌든지 어떤 사회적 지위를 가졌든지 생명값은 동일합니다. 자, 이십 세부터 오십, 육십 세까지의 남자의 생명값은 얼마입니까? 얼마죠? 은 몇 세겔이죠? 은 오십 세겔이죠. 당시 노예의 한, 한 노예, 노예 한 사람의 값이 은 삼십 세겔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자신을 드리겠다고 서원한 생명의 값은 노예 한 사람의 노예 값보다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자신을 드리겠다고 서원한 사람은 노예의 값보다 더 많은 돈을 내어야 합니다. 왜 하나님께서는 생명값을 이렇게 많이 정하셨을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한 가지 분명한 이유는 함부로 서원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번 서원하면 반드시 그 서원은 실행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천이십삼 년도를 시작하면서 혹시 하나님과 약속한 것이 있습니까? 아마 각자 하나님과 한 약속이 다를 것입니다. 그러나 하늘샘교회 성도라면 신년감사주일에 하나님 앞에 한 서약이 있습니다. 있죠. 무엇입니까? 하늘샘 교인 서약입니다. 나는 다음 사항을 지키도록 노력할 것을 하나님 앞에 서약합니다. 이렇게 시작하죠. 일. 나는 예수님을 내 인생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따르겠습니다. 이. 나는 매일 성경 세 장 이상을 읽겠습니다. 삼. 나는 매일 기도를 십 분 이상 하겠습니다. 사. 나는 교회 공적 예배에 성실히 참여하겠습니다. 오. 나는 매주 있는 목장 모임에 참석하겠습니다. 육. 나는 영적 성장을 위해 양육과 훈련을 잘 받겠습니다. 칠. 나는 영적 은사를 발견하여 교회를 섬기겠습니다. 팔. 나는 복음을 전하, 전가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구. 나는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겠습니다. 십. 나는 마음을 다하여 가족을 사랑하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의 마지막 한 주를 보내고 있습니다. 연말은 각자가 하나님께 한 열 가지의 서약을 잘 지켰는지 혹은 잘 지켜지지 않았는지를 돌아볼 때입니다. 열 가지의 서약이 잘 지켜졌다면 감사하십시오. 그러나 열 가지의 서약 중 잘 지켜지지 않은 것이 있으면 내년에는 잘 지켜질 수 있도록 한 번 더 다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열 가지의 서약을 모두 지키지는 못했습니다. 저희 집 둘째가 타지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습니다. 어느 날 안부 전화를 주고 받았습니다. 둘째와 전화통화를 끝내면서 제가 이렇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영신아, 사랑해. 잠시 후 둘째가 아내에게 전화를 하였습니다. 엄마, 아빠 어디 아프세요? 아빠 병원 가세요. 둘째의 말을 전해 듣고 마음을 다하여 가족을 사랑하지 못한 서약이 생각나 잠시 회개하고 앞으로는 가족에게 사랑 표현을 자주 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저는 일 번부터 구 번까지는 잘했다고 했는데 십 번을 제가 제대로 지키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열 가지의 서약을 잘 실행하였습니까? 내년에는 올해보다 더 많이 실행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도 마음을 다하여 가족을 사랑하겠습니다. 본문 팔 절은 가난한 사람의 값에 대한 기록입니다. 함께 팔 절을 읽겠습니다. 그러나 서원한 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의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아멘. 가난한 사람이 서원을 했는데 경제적으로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은 오십 세겔을 드릴 수가 없죠. 생명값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가난한 사람이 마땅히 드려야 할 생명값을 내지 마라, 이렇게는 하지 않습니다. 제사장이 그 사람의 형편에 따라서 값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서원 규정을 정하셨지만 또한 하나님께서는 가난한 사람의 형편을 고려하십니다. 서원이 천편일률적이고 기계적으로 적용되지는 않는다는 것이죠. 여기서 우리는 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어요. 그 마음이 뭐냐? 배려입니다. 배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법과 원칙을 제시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각 사람의 형편도 돌보십니다. 가난한 자의 형편을 돌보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모든 형편도 돌보신다는 것을 언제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의 형편은 어떠하셨어요? 좋으셨습니까? 괜찮으셨습니까? 힘드셨습니까? 다른 사람의 형편을 돌보신 하나님께서 왜 나의 형편을 돌보지 않으셨을까 속상하셨나요? 하나님께서 나의 형편을 어떻게 돌보셨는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찬송가 삼백십 장 일 절입니다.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든 형편을 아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가정 형편을 아십니다. 돌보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직장 형편도 아십니다. 돌보십니다. 우리의 형편을 돌보신 하나님께 감사드리십시오. 만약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형편을 돌보지 않는다고 생각하신다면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 보십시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여러분의 모든 염려를 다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여러분을 어떻게 하신다고요? 돌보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염려하십니까? 맡기면 돌보십니다. 반대로 맡기지 않으면 하나님의 돌보심은 없습니다. 기도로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서 돌보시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구 절부터 십삼 절까지는 가축 서원에 대한 규정입니다. 함께 구 절과 십 절을 읽겠습니다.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 다 거룩할 것이며. 아멘. 자, 하나님께 가축을 바치기로 서원했습니다. 자, 이 가축을 바치기로 서원했어요. 변경 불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 드리기로 한 모든 가축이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열간 바꿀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가축을 내가 바치기로 했습니다.
나쁜 가축으로 바꿀 수 없어요. 그리고 좀 나쁜 가축, 그러니까 덜 좋은 가축인데 그것도 좋은 가축으로 바꿀 수 없어요. 이미 바친 가축을 다른 가축과 바꾸면 본래의 것도 드려야 하고 바꾼 것도 드려야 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를 드려야 하는 거죠. 왜냐? 둘 다 거룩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이런 규정을 만드셨을까요? 내가 처음에 서원했는데 그걸 내가 바쳐야 되는데 그거 안 바치고 조금 덜 좋은 거 바치고자 하는 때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하지 마라 그러거든요. 덜 좋은 거 바치려고 하면 앞에 더 좋은 것도 같이 바치라 그러거든요. 왜 이런 규정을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입니까? 욕심 있는 사람이에요. 처음에는 좋은 가축을 하나님께 바치고자 합니다. 왜죠? 은혜 받았으니까. 은혜 받았으니까. 여러분, 은혜 받을 때는요, 하나님께 좋은 거 바치는 거 아깝지 않습니다. 아낌없이 드립니다. 그런데 막상 바칠 때가 다가옵니다. 막상 바칠 때가 다가오니까 그것이 아깝게 보입니다. 하나님께 바치기로 서원을 했으니 바치기는 바쳐야 하는데 그 가축이 아까워서 그 가축보다 덜 좋은 가축, 아니면 아예 좋지 않은 가축을 바치는 거죠. 이게 솔직한 우리의 마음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이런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좋은 것을 좋지 않은 것과 바꾸면 좋은 것도 바치고 좋지 않은 것도 둘 다 바치라는 거예요. 하나님 놀라우신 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좋은 가축 바치기로 처음에 말, 처음에 서원해 놓고 나중에는 좋지 않는 가축을 바꾸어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짐승 떼 가운데에 수컷이 있거늘 그 서원하는 일에 흠 있는 것으로 속여 내게 드리는 자는 저주를 받으리니 나는 큰 임금이요 내 이름은 이방 민족 중에서 두려워하는 것이 됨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흠 없는 수컷을 드리겠다고 처음 서원했어요. 그런데 아까운 거예요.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흠 없는 수컷을 안 드리고 흠 있는 암컷을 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가축을 예물로 바치기로 서원했다면 그 서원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겠다? 저주를 내리겠다고 경고하십니다. 가축이 부정하면 하나님께 바칠 수 없습니다. 제사장이 그 짐승의 값을 산출해서 정한 값을 대신 바치도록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받으시기를 원하는 것은 뭐냐 하면 거룩한 것입니다.
어떤 교회의 주보에 이런 광고 문구가 고정으로 실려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주보 밑에 고정으로 실려 있는 거 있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어떤 교회는 이것이 고정으로 실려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회에 아, 어때요 여러분? 여러분 이 문구 보면서 어떤 생각 드세요? 저는 오늘 설교 준비하면서 이 문구 생각나더라고요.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그렇게 된다는 거죠. 흠이 없어야 된다는 거죠. 흠 있는 것은 하나님 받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교회는, 이 교회는 중고 물품 받지 않고 세금만 받는 거죠. 사실 맞아요. 집에서 쓰다가 이거 버리기는 그렇고 이게 그냥 교회 갖다 놓으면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그죠? 하나님께서는 흠이 있는 것 받지 않으시겠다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서원한 가축이 있는데 형편이 어려워 바칠 수 없게 된 경우에는 어떻게 할까요? 형편이 어려운 거예요. 자, 어떻게 할까요? 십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에 오분의 일을 더할지니라. 아멘. 이 서원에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서원했다고 해서 그냥 서원한 것 없는 것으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서원한 가축이 형편에 따라 바치기 어려우면 어떻게 하냐면 그 값의 오분의 일을 더해서 바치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가축의 값에다 빼는 것이 아니고 그 값의 오분의 일, 즉 이십 퍼센트를 추가하라고 하셨을까요? 이것은 서원한 사람이 경솔하게 변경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서원했다면, 사람이든 가축이든 하나님께 서원했다면 그 서원은 반드시 지키라는 것입니다. 일제강점기 때 한 젊은이가 의대 입학 시험을 보면서 하나님께 이런 서원을 했습니다. 하나님, 이 학교에 입학시켜 주시면 평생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 몸 바치겠습니다. 근데 합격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가장 뛰어난 수술 실력을 가진 백인제 박사 밑에서 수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서원한 대로 가난하고 병든 이웃을 위해 무료 진료소를 열었고, 그 무료 진료소가 지금 부산에 있는 고신대학교 복음병원이 되었어요.
이십구 세의 나이에 박사학위를 받은 수재이기도 했던 이 사람은 정작 집 한 채 없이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가난한 사람을 위해 봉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이 사람이 누구냐? 한국의 슈바이처라고 불리는 장기려 박사입니다. 그는 성탄절 새벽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한 약속이 있습니까? 하나님께 한 서원이 있습니까? 아직 그것을 지키지 못했다면 올해 며칠 남아 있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에 지키십시오. 그리고 더 나이 들기 전에, 더 나이 들기 전에 꼭 지킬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지키셨어요. 그것이 바로 구원의 약속입니다. 우리는 서원의 약속을 지키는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엊그제 성탄절을 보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직접 이 땅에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어요. 그리고 십자가에 매달려서 그 구원의 약속을 이루셨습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구원의 약속을 해놓고 그 약속을 지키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한 사람도 구원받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한 약속이 있습니까? 하나님과 한 약속, 서원을 지키는 신실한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